강한 조정 속에서도 엑스알피가 핵심 지지선 이 달러를 지켜내며 장기 상승 가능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워처구루에 따르면 시장 분석가 이그렉은 팔월 이후 삼십사 퍼센트 하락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의 장기 상승 로드맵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분석했습니다. 그는 엑스알피가 올해 내내 이 달러 선을 견고히 지켜왔고 삼 개월 연속 약세에도 매집세가 유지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. 이그렉은 과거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영 점 사 달러에서 영 점 육 달러 구간의 장기 횡보가 이 달러 돌파로 이어졌던 패턴이 재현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분석에 따르면 현재 이에서 삼 달러 구간은 누적의 마무리 단계로 다음 단계는 확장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그렉은 장기 목표 구간을 칠 달러, 십이 달러, 십오 달러, 특히 십사 점 팔에서 십오 점 칠 달러를 핵심 상단 목표로 제시했습니다. 이는 현 수준 대비 최대 육백이십일 퍼센트 상승 여력입니다. 다만 그는 시장 구조는 반복이 아닌 유사 재현이라며 프랙털 분석의 한계를 지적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그렉은 현재 엑스알피는 에너지를 응축하는 코일링 구간에 있다고 평가했습니다. 결론적으로 이 달러 지지선이 유지되는 한 장기 상승 시나리오는 유효하다는 분석입니다.